이거는 소고기 된장 전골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토핑 얹고 나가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네, 저희 육수를 부어서 이렇게만 해서 나가면 됩니다.
지금 나가는데 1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엄청 빨리 나가요. 단체 손님 같은 거 왔을 때도 준비가 엄청 빨라요.
제가 원래 다른 데는 소꼬리찜이 느끼해서 잘 못 먹는 편인데 여기는 느끼한 것도 하나도 없고 다른 데는 약간 간장 베이스라는데 여기는 매콤해서 좋아요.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2월 달에는 7천 정도 나왔어요. 제가 진심으로 하면 고객들도 다 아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되게 미인이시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뭐 하시는 분인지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저는 인테리어 하다가 음식 장사한 지 한 3, 4개월 됐습니다.
방금 전에 인테리어 했다고 하셨는데 인테리어는 뭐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
학교 전공을 시작해가지고 주거 인테리어를 주로 했었고요. 상공간도 했었고 안 한 거 없이 다 했죠.
어떻게 하다가 장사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오래 쉬었어요. 46에 일만 하다가 아픈 거를 발견해가지고 6년 정도 많이 아팠어요.
어디가 아프셨던 거예요?
유방암에 걸려가지고 감기 몸살이 심해서 병원에 갔다가 검사를 좀 여러 가지 하게 되면서 그때 알게 됐어요. 일만 했었는데 쉬게 되니까 이거는 뭐 아픈 건 둘째치고 멍하니 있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내가 사회에서 필요 없는 존재가 된 느낌이 드신 거구나.
네네네. 네, 딱 그거. 우울증도 심하고 조금 나아지니까 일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다시 일을 시작했어요. 근데 그 일이 저한테 독이 돼가지고 다시 재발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투병을 하고 있어요.
추적 관찰 중인 거예요? 아니면
표적치료 하고 있어요. 표적치료는 일반암하고 달라가지고 일상생활 가능해요.
되게 밝으시네요, 그래도. <laughs> 그래서 영양제 같은 것도 좀 최대한 챙겨 드시려고 하는 편이에요?
저는 잊어버리고 살아요. 그때는 그런 것도 잘 모르고 챙겨 먹을 줄도 몰랐는데 이제는 조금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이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출근해요. 보통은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들어오는데 오늘은 조금 일이 있어가지고 늦게 나가게 됐어요.
집이 진짜 깔끔하네요.
제 직업이. <laughs> 아, 네.
아, 맞네. 어쩐지 집이 너무 좋더라.
<laughs>
그 생각을 순간 지금 했네.
아, 감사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진짜 필요한 것만 몇 가지 했어요.
거의 몇 년을 하신 거예요?
거의 30년 했어요. 쉬는 기간 조금 있었으니까 아주 매진한 거는 거의 한 25년 꼬박했죠.
와, 완전 베테랑이시구나.
거의 제가 1세대예요. 제가 원래 평소에는 향수를 안 뿌리는데 피디님 온다고 향수를 다 뿌렸네.
미인에게는 향기가 나지 않나요?
이게 나이가 먹으니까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평소에 출근은 몇 시쯤 하세요?
출근은 10시 반쯤 해요. 제가 조금 게을러서 좀 늦게 나가긴 해요. 집안일하고 하느라고.
퇴근은 몇 시쯤 하세요?
저희가 11시 마감이어서 한 11시 반? 조금 늦으면 네네네네, 맞아요.
거의 12시간은 매장에 계시는 거구나. 매장은 차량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 저는 자가로 가고 있어요. 차로 10분 안쪽이에요. 그렇게 멀진 않아요.
디자이너로 한 거의 30년 가까이 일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만큼 인테리어 일이 좋으셨나 봐요.
제 머릿속에 있는 게 실제로 만들어져서 고객들이 너무 만족스러워할 때 힘든 거 다 사라져버려요. 키운 딸을 <laughs> 시집 보내는 느낌? 뭘 하면은 되게 정성을 많이 들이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가게도 마찬가지. 원래 성격은 좀 딱딱하거든요. 근데 고객들한테는 제가 봐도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 건물이 여기 동네에서는 제일 랜드마크예요.
벌써 다 온 거예요? 엄청 굉장히 잘하시네.
<laughs> 나왔습니다.
<laughs> 일부러 집 근처로 매장을 구하신 거예요?
네네네. 원래는 저희 남편이 하고 싶어하는 음식이 있었어요. 국수집을 굉장히 하고 싶어 했는데 준비하는 과정에서 친한 동생이 근처에서 하고 있었어요. 피해를 주고 싶지 않으니 다른 데서 하려고 알아봤는데 우리 동네만한 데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남편을 설득시켰죠. 제가 이름이 끝에가 옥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막 보던 중에 메뉴도 되게 괜찮은데 이름도 저하고 딱 맞는 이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누가 만든 것 같은 이름이다, 나랑. 거기서 그 음식을 딱 먹어보고 어? 이렇게 되신 거예요.
매장은 1층에 있는 거예요?
네, 저희 1층에 있어요. 근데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요. <laughs> 저희 가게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딸이에요.
따님이 어머님 닮아서 되게 미인이시구나. <laughs>
<laughs> 미래의 연예인이 될 친구입니다.
그러게요. 되게 잘생겼네요.
잘생겼죠? <laughs>
매장은 총 몇 평이에요?
23평이에요.
보증금이랑 월세가 어떻게 돼요?
월세가 350에 부가세 별도, 보증금은 5천 정도 들어갔어요.
어머님한테 들어보니까 원래는 학생이셨다고 하던데 어떻게 하다가 같이 일을 하게 되신 거예요?
학교 다니면서 식당이나 치킨집 이런 데 알바를 많이 했었어요. 엄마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음식점은 아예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어가지고 걱정이 되니까 학교를 휴학하고 한 학기 정도 도와드리기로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게 굉장히 큰 용기잖아요.
제가 학교를 그만둬야 되는 정도였으면 조금 더 고민을 했을 텐데 휴학하고 할 수 있는 거라서 자연스럽게 결정했던 것 같아요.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들어갔어요?
창업 비용은 2억 5천 정도 들어갔어요. 그 정도는 생각 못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그 돈은 어떻게 모으신 거예요?
모아놨던 돈 조금 하고 대출 받았어요.
그럼 열심히 벌어서 이제 갚으셔야 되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이 나이에 대출을 받으려니까 좀 아프긴 아프더라고요. 그동안 뭐 했나 싶고.
여기 막걸리도 팔아요?
네, 저희 4종류 팔고 있어요.
막걸리는 어떤 메뉴에 많이 드세요?
가장 주력 사이드 메뉴가 전이어가지고 미나리 전 시키시는 분들은 많이 드시고 된장 전골에도 많이 드세요.
어머님이랑 같이 일하면 싸울 때는 없어요?
많죠. <laughs> 많은데 다른 직원들이랑 싸우는 것보단 딸이랑 싸우는 게 낫다는 생각으로 <laughs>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주 메뉴가 뭐예요?
수육 전골하고 된장 전골인데 점심에는 된장 전골이 거의 많이 나가고요. 저녁에는 거의 수육 전골이 많이 나가요. 속꼬리 많이 나갑니다. 속꼬리가 시그니처예요.
전골은 어쨌든 육수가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육수 같은 건 어떻게 준비하세요?
육수 베이스가 와요. 거기에다가 정량을 섞어서 부어서 나가는 방식이에요. 저희 같이 창업을 처음 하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시스템이 좀 간편해서.
네네네. 우럭 미나리전이에요. 손님들이 이제 계속 오시기 때문에 그때그때 할 수가 없고, 우럭 미나리전하고 오징어전 있거든요. 거의 한 테이블에 하나 정도는 나가는 것 같아요. 저희는 다른 데랑 좀 다른 방식인 게 밀가루를 별로 안 써요. 원재료로 살짝만 이렇게 밀가루 묻혀가지고 내용을 많이 하죠.
처음에 창업하고 회사만 다니시다가 힘들지 않았어요?
엄청 힘들었어요. <laughs> 오픈하고서 보름 동안은 울은 것 같아요.
되게 신기한 방법으로 잘 뒤집으시네요.
하니까 되더라고요. 저희는 전이 좀 다른 방식이에요. 튀겨내듯이 해가지고 기름을 빼내는 방식으로 전이 나가서 엄청 바삭바삭해요. 우럭 미나리전 나왔습니다.
원래 이런 서빙 같은 걸 많이 해보셨어요?
저는 알바를 한 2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소갈비와 소꼬리인데요. 빨리 나가기 위해서 용량을 재놔요. 매운 소꼬리 나왔습니다. 제일 잘 나가는 메뉴예요. 저희가 이제 부드러운 건강한 음식이 많거든요. 근데 자극적인 음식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운 소꼬리를 엄청 좋아하세요.
오늘 처음 왔는데 너무 맛있어요.
방금 맛있다고 하시던데 여기는 뭐 가끔 오시는 편이에요?
소개받고 왔는데 제가 원래 다른 데는 속꼬리찜이 느끼해서 잘 못 먹는 편인데 여기는 느끼한 것도 하나도 없고 다른 데는 약간 간장 베이스라는데 여기는 매콤해서 좋아요.
그래서 집게까지 쓰면서 뜯으시는 거예요? <laughs> 왼손에 금이 반짝반짝 거리시네요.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돈 모아가지고 금테크를.
어쩐지 약간 부티가 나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는 소고기 된장 전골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토핑 얹고 나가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네, 저희 육수를 부어서 이렇게만 해서 나가면 됩니다.
지금 나가는데 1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엄청 빨리 나가요. 단체 손님 같은 거 왔을 때도 준비가 엄청 빨라요.
주방에서 끓이질 않으니까 덥거나 이러질 않겠네요?
홀에서 끓여 먹는 방식인데요. 가스레인지를 안 쓰고 전기레인지 쓰다 보니까 그 열기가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아까부터 왜 자꾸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필요한 걸 계속 말씀하셔가지고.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 18살이에요.
진로가 모델 이쪽인 거예요?
네, 맞아요. 그쪽이에요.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매장이 이 시간대 원래 이렇게 바빠요?
이 시간에는 항상 제일 바쁘고 7시부터 8시는 가장 피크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힘들진 않아요? 학교 다니다가 이렇게 하려니?
힘들긴 한데 하기 전에는 이제 이것저것 생각을 해도 일단 시작했으니까 최선을 다해 보는 거죠.
혹시 여기 처음 오신 거예요?
네, 코치님 따라 처음 온 거라.
음식은 드셔보니까 혹시 어떠세요?
맵고 약간 칼칼하게 맛있어가지고요.
그럼 이 근방에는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진짜 약속 때문에 저녁 식사 때문에 온 거라서 맛있어서 나중에 한번 더 오겠습니다.
사장님 왜 이렇게 신나하세요?
유명한 야구 선수가 한 분 오셨어요.
어쩐지 약간 일반인 같지가 않더라니.
그니까요. 영광이에요.
두 분이서 오면 객단가는 어느 정도 나와요?
점심 때는 한 15,000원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저녁에는 한 25,000원 정도.
그럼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1월달하고 2월달이 좀 다르기는 한데 2월달에는 7,000 정도 나왔어요.
7천 정도 나오면 마진율은 몇 프로 정도 돼요?
저 마진은 한 25%에서 20% 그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요.
아, 20에서 25% 사이?
네네네네.
손님들이 이렇게 좀 많이 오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첫 번째는 음식 맛있어서. 근데 저희가 연령 차이가 별로 없이 다 좋아하세요. 애들도 좋아하고요. 애기도 좋아해요. 심지어 자녀분들이 술 드시고 식사하시고 가족들 데리고 오고 부모님들 모시고 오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좀 뿌듯한 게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팀 있으세요.
웨이팅 못 기다리고 가시는 손님들도 있나 봐요.
금토일 같은 경우는 길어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까 분들은 영화 시간 늦춰주면서까지 기다려주셨거든요.
기다려주시는 분들한테 되게 감사하겠다, 그죠?
네, 진짜 감사하죠. 그런 분들은 이제 더 행복한 마음으로 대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일하고 집에 가면 지치지 않아요?
지쳐요. <laughs> 지치는데 가끔 마사지 받고 갈 때도 있고요. 집에서 반신욕 할 때도 있고.
저녁은 언제 드세요?
저녁은 보통 이제 끝나고 옆에 해장국이나 냉삼이나 이런 식으로 먹으면서 <laughs> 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약간 그날의 하루를 풀듯이. 요식업이 다른 곳도 많잖아요. 왜 이 업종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고민이 많았었는데 여기 사람들이 엄청 착하셔가지고 여기서 한 4달인가 좀 하고 있었어요.
일하는 거는 만족스러워요?
만족스럽긴 한데 많이 힘들어가지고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 많이 쉬운 편인 것 같아요.
저 직원분이 모델 준비한다던데 알고 계셨어요?
네, 알고 있었죠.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뽑으신 거예요?
그래서 딱히 뽑았다기보다는 면접 볼 때부터 싹싹하고 경험도 있고 어린 나이인데도 그래가지고 안 뽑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뽑았어요.
굉장히 간편한 게 정수를 희석해서 바로 나갈 수 있게. 수육 나왔습니다.
자,
주변에 뭐 음식점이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도 굳이 여기로 오시는 이유가 있어요?
선택이 다양하고 1인 메뉴가 돼 있어가지고 혼자 와도 괜찮고 둘이 와도 각자 좀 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들도 있고, 대체적으로 맛들이 또 된장 베이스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호불호 없이 그런 것 같아요.
가족분들이랑 오늘 식사하신 거예요?
오늘은 네, 오늘 퇴근하고 금요일 저녁이라.
맞은편에 아드님이신 거예요?
네.
가끔 이렇게 술도 한잔 하세요?
네, 술도 한잔하고 아주 대학생이니까. <laughs>
다른 업종도 많잖아요. 근데 왜 된장 전골 가게를 창업하신 거예요?
된장 전골이 남녀노소 다 좋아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된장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저도 좋아하고 다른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김치찌개집은 있는데 된장 전골집이 없어요.
사장님도 가끔씩 드세요?
저 잘 먹죠. 진짜 잘 먹어요.
아유, 지루하시죠?
맛있어야 되는데. <laughs> 고맙습니다.
원래 이렇게 기다리는 분들이랑 이야기도 많이 하세요?
네, 저 많이 해요.
원래 무뚝뚝하시다더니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고객들하고는 또 안 그렇다고. <laughs> 어서오세요. 두 분이세요? 밖에 바람 불어가지고 그냥 안에 계시면 어때요?
경기가 어려워서 폐업하는 곳도 많잖아요.
네네네.
장사하면서 어려움은 없으세요?
장사하면서 조금 몸이 힘든 거 이외에는 너무 재밌어요.
이게 약간 적성에 맞으시는 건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아까 저 볼 때는 그런 미소를 안 띄우셨잖아요. <laughs> 사장님이 스트레스를 좀 많이 안 받고 계신 것 같아서 좀 다행이긴 하네요.
제가 진심으로 하면 고객들도 다 아시더라고요. 저는 눈 마주치는 거 되게 좋아하니까 부담스러워 하시면 제가 안 하겠는데 너무 좋아하시니까 제가 좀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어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따님은 힘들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따님은 힘들어하십니다. <laughs> 저희 아들이에요. 인사 좀 해요.
안녕하세요.
되게 든든하시겠어요.
제 짝사랑이죠. <laughs> 딸보다는 아들이 좀 남자잖아요.
왜 따님은 아니에요?
지금 대기하셔야 되는데 바로 전화드리겠습니다.
전화 예약도 많이 하시나 봐요.
저희 전화 예약이 요즘 많이 되고 있어요. 자리가 잘 안 나니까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아서 사실은 죄송해요.
네, 주문 도와드릴까요?
뭐가 맛있어요?
가장 많이 나가는 게 이제 소고기 삼겹 된장 전골. 이게 많이 나가시고요.
일 도와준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사실 본업이 있다 보니까 따로 이렇게 막 주기적으로 도와주진 못해요. 자주는 못 도와주고 있지만 시간 될 때마다 좀 바쁠 때
시간 될 때 도와주는 것도 엄청 고마운 거 아니에요?
저희가 가족끼리 한 거다 보니까 최대한 도움 주려고 하는 편인데 미안한 것도 많고
여동생이 저렇게 힘들게 일하는 거 보면 어때요?
고생이 많아요. 얘가 이거를 하려고 했던 애가 아니라 프랑스어 전공을 해가지고 6월, 7월 달쯤에 원래 유학을 가거든요. 옛날에는 정말 많이 싸웠는데 고맙기도 하고 미안한 것도 많고 원래 제가 해야 되는 역할인데 동생이 그거를 더 잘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좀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려고 하고.
오빠가 고맙다고 맛있는 거 가끔 사준다는데 많이 사줘요?
아예 카드로 먹을 때도 있고 나름의 기여하는 방법 아닐까요?
처음 창업할 때 좀 두렵거나 이러진 않으셨어요?
엄청 두려웠죠. 저는 약간 좀 무딘 편인데 저희 남편이 엄청 두려워했어요. 저는 약간 좀 질리는 스타일이고
그러면 어떻게 용기를 내신 거예요?
솔직히 음식점은 제가 별로 하고 싶지 않았는데 너무 힘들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남편이 선택한 거니까 제가 따랐죠. 지금은 남편보단 제가 더 재밌어 하고 있어요.
따님이랑 아드님이 이렇게 도와주니까 좀 든든하시겠어요?
엄청 든든해요. 둘이는 못했을 것 같아요.
어머님이 좀 몸이 안 좋아지셨다고 했잖아요. 그때 좀 심정이 어떠셨어요?
조금 후회가 됐죠. 일하다가 스트레스 받고 하시면서 몸이 안 좋아지신 거라 원래 일을 안 하셨으면 했었는데 다시 또 이렇게 시작하게 됐고 또 가족 일이다 보니까 그만두고 이렇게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럼 진짜 따님이 바라시는 건 건강하시기만 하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쵸. <laughs> 사실 돈을 벌어봤자 아프면 무슨 소용입니까. <laughs> 그래서 저희도 이제 사람도 이제 많이 쓰려고 하고 있고 한 명 한 명한테 부담이 좀 덜 가도록 그런 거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도 손님이 많네요.
그러니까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밖에서 기다리는 거 너무 죄송해요.
오늘 인터뷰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재미있는데요? <laughs>
처음에 암 판정을 좀 받았을 때는 기분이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잘 안 와닿더라고요. 항암 딱 하고 14일 되니까 머리카락이 다 빠지기 시작하대요. 그때부터 느꼈어요. 내가 진짜 그렇게 됐구나.
어떤 마음으로 좀 이겨내신 거예요?
<laughs> 저희 남편이 제가 1년만 잘해달라 그랬어요. 저한테 신경 써서 정말 1년을 진짜 정성껏 간호를 했어요. 그때 그 힘으로 지금까지 사는 것 같아요.
사장님이 앞으로 충분히 완쾌하고 더 좋은 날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게 주변에 소중한 분들이 많아요.
네, 맞아요.
남편분도 그렇고 아드님과 따님도 그렇고 저런 자녀분들 진짜 없거든요, 요즘에.
네. 그렇죠. 손님들도 그런 말씀 되게 많이 하세요.
사장님이 좀 겪었던 것처럼 힘든 시기를 좀 보내고 있는 분들도 지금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좀 힘내라고 조언을 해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아픈 것에 너무 집중하지 말아라. 아픈 것보다 해야 할 일 하고 싶은 게 더 많으니까 그거 다 해라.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아프다고 뭘 손을 놓지 말아라. 저는 그래서 잘 버틴 것 같아요.
사장님의 혹시 앞으로의 목표가 있나요?
앞으로의 목표는 솔직히 없어요. 그냥 열심히 사는 거, 목표를 두고 산다기보다는 그냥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생각하니까 여기까지 잘 온 것 같아요. 목표 있어야 되는데.
아니에요, 사장님.
<laughs>
하루하루 사는 게 목표인 거죠.
하루하루가 저한테는 되게 소중한 시간들이에요. 우리 가족한테도 그렇고 다 떨어져 있다가 뭉친 거라서 소중합니다.
혹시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가족분들한테 한마디 하실 말씀 있으세요?
제가 좀 따뜻한 엄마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일만 하고 그랬던 엄마였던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잘해주면 애들이 알까요? <laughs> 잘해보려고요.
당연하죠. 제가 오늘 보면서 느낀 건데 사장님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
아, 진짜요?
네, 많이 웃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웃지를 못하고 살았던 거가 후회돼요. 왜 그렇게 고심하면서 살고 그냥 딱딱하게 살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는 손님들하고 이야기하면서 많이 웃어요. 저 아까 보셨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저한테는 그렇게 안 웃어주시던데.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손님들이 좋아하시니까 저도 좋고 그런 마음으로 손님을 대하니까 그게 닿으시나 봐요.
<laughs>
저희 단골 손님 많습니다.
옥된장 화이팅!
화이팅!
일상 속으로 화이팅!
화이팅!